네, 오늘은 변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리 변수 그러면 사실 익숙한 거는 수학 시간에 배운 변수죠. 값이 변할 수 있는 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수학 시간에 배웠는데, 프로그래밍에서의 변수는 메모리 주소입니다. 근데 메모리 주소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이제 너무 기술적인 부분이니까 이해가 좀 어렵죠. 그래서 비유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뭐냐면 변수는, 프로그래밍에서 변수는 컵의 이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컵은 내용물을 담는 공간이죠. 그죠? 그래서 그 컵 안에 물을 담을 수도 있고 우유를 담을 수도 있고 주스를 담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그런 것 이제 담는 것처럼 우리 프로그래밍에서 변수는 정보를 담는 컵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컵의 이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이렇게 쌍따옴표로 뭐 예를 들어서 바나나 이렇게 하면 런 하면 쌍따옴표 쳐졌기 때문에 문자 처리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문자 정보입니다. 바나나라는 이 글자들 자체가 이제 출력이 되는데, 만약에 쌍따옴표가 없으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런을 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오류가. 자, 파이썬에서 쌍따옴표 없는 글자, 문자죠. 쌍따옴표 없는 문자는 변수로 일단 인지합니다. 근데 지금 오류가 나는 이유는, 자, 프린트 변수하면 그 변수, 저 컵이라고 그랬죠. 그 컵을 뒤집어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프린트 바나나 이러면 바나나라는 이름을 가진 컵을 뒤집어라가 됐는데, 뒤집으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나와야 되겠죠. 물이든 주스든 우유든 내용물이 쏟아져야 되는데 지금은 안 쏟아지고 오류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바나나란 컵에 우리가 내용물을 담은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컴퓨터 입장에서는 갑자기 바나나라는 컵을 뒤집어서 내용물을 보여줘 라고 했는데, 아니 바나나라는 컵을 내용물을 넣어준 적이 없는데, 당신이 바나나라는 컵에 내용물을 담은 적이 없는데 갑자기 쏟으라고 하니까 없다! 없는데 뭘 쏟아라는 거야. 이렇게 되어서 지금 오류가 이제 발생한 겁니다. 자, 요 프린트 위에 하겠습니다. 위에 바나나는 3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바나나는 3.
그 다음에 run 하시면 이제 오류 없이 3이 나오게 됩니다. 자, 는이라는 기호도 지금 처음 오늘 만났습니다. 자, 는도 우리가 수학 시간에 사용했던 는과는 다릅니다. 프로그래밍에서 사용하는 는은 수학 시간에 사용하는 는과는 다릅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우리 수학 시간에 사용하는 는은 예를 들어 지난번에 살짝 말씀을 드렸던 예를 들어서 2 더하기 3은 이렇게 5 이렇게 계산할 때 는이 사용되죠. 수학 시간에는. 그래서 이 는은 수학 시간에 사용한 는은 는의 왼쪽의 값과 는의 오른쪽의 값이 서로 동일하다, 일치하다를 얘기합니다. 수학 시간에서의 는은. 근데 프로그래밍에서의 는은 일치하다라는 같다죠. 같다라는 의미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파이썬뿐만 아니라 사실 거의 모든 프로그래밍에서 는은 값을 할당하는 겁니다. 할당한다는 얘기는 자, 우리 표현에 따르면 컵의 내용물은 우리 정보라 그랬죠. 컵의 내용물을 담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에서의 는은 컵의 내용물을 담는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 바나나라는 변수죠. 저 컵의 이름이죠. 바나나라는 이름을 가진 컵이죠. 그 바나나는 3이라고 했으면 그 컵에 3을 담는 겁니다. 3을 담아라입니다. 3을 담아라. 그러니까 요 컵에 3이 담겨 있고 그래서 프린트 했을 때 쏟으면, 저 바나나라는 컵을 쏟으면 3이 나오는 거죠. 요게 변수와 관련된 코딩입니다. 물론 이름은, 변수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정하셔도 됩니다. 저는 지금 바나나라고 했지만 사실 바나나 말고 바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3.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한 거. 뭐 저는 예를 들어서 SYD 하면 SYD. 뭐 상관없습니다. 컵의 이름이기 때문에 이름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정해주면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하면 오류가 나오겠죠. 다시 오류가 납니다. 왜죠? 제가 내용물 담은 컵은 SYD 변수는 SYD가 있는데 ABC는 제가 내용을 담은 적이 없습니다. 내용물을. 근데 갑자기 ABC라는, 그죠? 쌍따옴표 없는 문자 변수니까 모른다는 거죠. 이 컴퓨터가 지금. 그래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정한 이름 그대로 사용하셔야 그 내용물이 적용이 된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요 SYD 첫 번째 있는 요걸 선택해서 잘라낼게요. Ctrl X, Ctrl X에서 잘라내시고 뒤에다가 하면 어떻게 되느냐? 뒤에다가. 그러니까 프린트 먼저 SYD 한 다음에 SYD는 3 하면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오류가 발생합니다. 자, 프로그래밍은 기본적으로 위에서 아래쪽으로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SYD라는 컵에 3을 담는데 문제는 쏟아라 한 다음에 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쏟아라고 할 때는 담은 적이 없습니다. 아직 담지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쏟아라고 했을 때 오류가 나죠. 왜? 담긴 게 없으니까. 그래서 순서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쏟기 전에 먼저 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쏟는 코드 위에 담는 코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변수는 값이죠. 네, 컵에 담는다라는 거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게 수학의 는과 다르다라는 게 이겁니다. 자, 3은 SYD. 반대로 순서를 바꾼 거죠. 이러면 또 오류납니다. 오류납니다. 요거는 프린터에서 오류난 게 아니고 이 코드 자체에서 오류가 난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는이라는 거, 수학 시간에서 배웠던 는과 프로그래밍에서 사용한 는은 다릅니다. 자, 우리 아까 2 더하기 3은 5, 수학 시간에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도 쓸 수 있죠. 사실은 뒤집어서 5는 2 더하기 3 해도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둘 다 맞습니다. 수학 시간에서의 는은. 왜냐하면 수학 시간에서의 는은 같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는데 프로그래밍에서는 왼쪽과 같이 표현만 되고 오른쪽과 같은 표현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에서는 컵의 내용을 담아라 라는 할당의 의미라 그랬죠. 할당은 자, 이럽니다. 자, 중요해요. 는의 왼쪽에, 는의 왼쪽에, 는의 오른쪽에 값을 할당하라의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는의 왼쪽이 컵이어야 돼요. 그리고 는의 오른쪽이 내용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는의 왼쪽 컵에 는의 오른쪽에 있는 정보를 담아라, 할당하라 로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 syd라는 컵을 쏟아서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3은 값이니까, 정보니까 사용이 안 됩니다. 변수의 사용, 즉 변수는 프로그램에서의 변수는 컵의 이름이었고 컵이었고 는의 오른쪽에 정보를 는의 왼쪽, 즉 변수에 할당, 담는 형태로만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프린트 변수 하면 그 컵을 쏟아서 그 컵에 담겨져 있는 내용물을 우리에게 보여달라, 쏟아라가 되는 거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예를 들어서 그러면 변수가 아니면 어떻게 되느냐. 1 더하기 2라는 계산이죠. 지금은 연산 결과를 쏟아라니까 그걸 보여달라가 되는 거와 같았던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변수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다음에는 이 변수 사용을 조금 더 다양하고 조금 더 복잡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